제가 태어나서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뭐 엄마, 아빠 이런 거 말고요. 그야말로 어떤 단어. 아마 연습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정말 이 연습이 너무너무 지긋지긋해서 어렸을 때는 그렇게 지독하게 연습한 이유가 커서도 어렸을 때처럼 그렇게 연습하고 싶지 않아서, 어렸을 때 테크닉이나 기본을 쌓아놓지 않으면 커서는 이런 기술을 연마하거나 배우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고, 또 많은 음악가들이 조금 늦게 집중적으로 연습을 시작하거나 배우기 시작했던 경우 새로운 곡을 배울 때라든지 익힐 때 몇 배의 스트레스와 또 고통을 받는 거를 많이 봐왔습니다. 엄마를 통해서도 많이 보았고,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 너무 아찔했거든요. 그래서 연습에 대한 어떤 강박감이 있었고, 그 하루에 연습량을 채우지 못하면 너무 괴로웠는데요. 그거는 어쩌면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가끔씩은 아, 손을 좀 다쳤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제가 공식적으로 쉴 수 있는 핑계거리가 생기니까. 왜냐면 음악가들한테는 주말도 없고 쉬는 날도 없고, 남들이 쉬는 날 나는 연습을 해야 되고, 학교 안 가는 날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날이고, 뭐 그렇기 때문에 설령 쉰다 해도 마음 한 구석에는 연습해야 돼, 연습해야 돼, 연습해야 돼 <laughs> 막 그런 강박관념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손이 좀 다쳤으면 하는 생각도 한 적이 있을 정도였답니다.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거는 정말 반 고흐도 모든 편지가 그림으로 시작해서 그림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. 삶의 전부가 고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림이었던 것 같습니다. 내가 더 지치고 더 아파할수록 너는 종종 공허함을 느낀다고 했지. 나도 그렇다. 가끔 공허해질 때가 있지. 화가가 자기 그림에 너무 몰두해서 감정적으로 점점 피폐해지고 가정생활이나 다른 일에는 적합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간다고 할 때, 그래서 그가 단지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자기 희생과 자기 부정, 그리고 상처받은 영혼으로 그림을 그린다고 한다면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 역시 그만큼 힘든 일이다. 너는 자의 반, 타의 반으로 그 화가와 똑같은 방식으로 너 자신을 희생하고 있는 것이다. 아마 내가 더 많이 지치고 더 많이 아파할수록 우리가 말한 이 위대한 예술의 부흥기에 훨씬 창의적인 예술가가 될 수 있을 것이다.
의심의 여지가 없는 것이지만 예술을 창작하는데 드는 것보다 적은 경비로 생명을 창조할 수 있으리란 생각을 하면 우울해지지 않을 수 없다. 예술은 살아있다는 걸 너에게 다시 느낄 수 있게 해준다면 좋을 텐데. 혼자서 중얼거리곤 한다. 그건 예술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내 잘못이라고. 그리고 마음의 평화와 믿음을 다시 얻을 수 있는 길은 오직 그림을 더 잘 그리는 것뿐이라고. 천팔백팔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. 평상시에는 그냥 책을 읽을 때 그냥 막 이렇게 읽고 읽고 하는데 이 책만큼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장 한 장 읽어 넘어가기가 너무 아쉽고 꼭 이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마음의 평화와 믿음을 다시 얻을 수 있는 길은 오직 그림을 더 잘 그리는 것뿐이라고. 예술을 한다고 감히 그렇게 가정을 했을 때 오직 연주를 더 잘하는 것만이 저한테 마음의 평화와 믿음을 주는 것이라고 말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신앙이라는 힘을 빌어서 평안과 믿음을 얻으려고 늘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완벽성이라든지 <laughs> 그런 거는 어떤 끊을 수 없는 숙명이자 숙제인 것 같습니다.